올여름 군도와 명량, 해적 등 초대형 블록버스터 사극 영화들이 극장가를 찾습니다. 군도는 조선 말기 탐관오리에 맞서 싸우는 도적의 활약을 다룬 영화로 하정우와 강동원의 조합이 눈길을 끌고요. 명량은 이순신 장군의 명량대첩을 그린 영화로 연기파 배우 최민식과 류승룡의 활약이 기대됩니다. 또 해적은 조선 건국 직전 국새를 삼킨 고래를 찾아 나선 코믹 어드벤처 영화인데요. 여러분은 어떤 영화를 보시겠습니까? 오늘은 사극 영화에 대한 중국어 표현 알아볼까요? 첫 번째 대화입니다. 你喜欢历史剧吗？你喜欢历史剧吗？你 너, 喜欢 좋아하다, 历史剧 사극, 吗 의문조사죠? 붙여서 你喜欢历史剧吗？ 너 사극 좋아하니? 대답 보실까요? 当然，尤其是幽默历史剧。当然，尤其是幽默历史剧。当然, 당연하지. 尤其是, 특히 뭐뭐이다. 幽默, 유머러스한. 历史剧, 사극. 붙여서 当然，尤其是幽默历史剧. 당연하지. 특히 코미디 사극 말이야. 스트레스 받을 때에는 역시 코미디가 최고죠. 두 번째 대화 나갑니다. 电影《海盗》是挺幽默的。电影《海盗》是挺幽默的。电影 영화, 海盗 해적, 是 뭐뭐이다, 幽默 유머러스한. 여기서 挺什么什么的 라고 하면 꽤 뭐뭐하다라는 표현인데요. 붙여서 电影海盗是挺幽默的. 영화 해적은 꽤 유머러스해, 꽤 코믹해. 대답 보실까요? 确定吗？那我要看看。确定吗？那我要看看。确定 확실하다. 吗 의문조사죠. 那 그럼, 我要 나는 뭐뭐 할 것이다. 看看 봐보다. 동사를 중첩하면 가벼운 시도가 되죠. 붙여서 确定吗？那我要看看. 확실해? 그럼 나 봐봐야지. 오늘의 단어 나갑니다. 历史剧,历史剧,尤其,尤其,幽默,幽默,确定,确定. 오늘의 퀴즈입니다.
올여름 줄줄이 극장가를 찾는 블록버스터급 사극 영화. 여러분은 어떤 영화에 더 끌리시나요? 꽤 코믹스러워, 꽤 웃겨. 중국어로는 挺幽默的 아시겠죠?